아니, 무튼이들이 맨날 나를 음해하는데 저 진짜 억울합니다.
어떤 억울함을 가지고 계신가요?
아니, 무무씨, 저와 오늘 하루를 같이 보내서 아시잖아요. 제가 얼마나 선량한 마음씨를 가지고 약간 이런 거.
네. 아, 선량함은 모르겠고 불량함은 알 것 같아요.
네?
<laughs>
<laughs>
키라가 저희 집 문 고장냈어요.
아니야, 진짜 억울해. 아니, 그 문이 원래부터 상태가 이상했다니까.
아니, 아니 이런 적이 처음이라고.
아,
너 오자마자 이랬다고. 키라가 야 여기 짝이 누구야 하고 박차고 들어올 때부터 약간 낌새가 안 좋았어요. 약간 무무 집 문이 조금 헐겁게 닫으면은 안 닫히거든요. 키라가 문을 생각보다 약하게 닫더라고. 딸깍 이런 식으로 닫아가지고 야 씨 힘을 줘야지 야 쾅마 나와 봐라 하면서 쾅 닫았거든? 근데 그게 문제였어. 쾅 닫았으면 안 됐어. 그래가지고 그 뭐지 우리 뭐 할 거 하고 약간 볼일 볼 거 보고 잠깐 볼일이 있어가지고 집에 잠깐 왔던 거거든.
맞아, 맞아.
이제 무무 아지트 이제 첫 게스트거든요. 첫 게시했는데 키라가 저희 집 보고 놀랐어요.
얘기해도 돼요?
네, 얘기하세요.
그, 다른 얘기 할까요? 무무씨 밥 드셨어요? 저녁 드셨나요?
너랑 같이 먹었, 너랑 같이 먹었잖아요.
<laughs> 제 저녁 드셨나요?
아니 너랑 너랑 먹었잖아요. 너랑 너랑 양꼬치 야무지게 먹었잖아요.
<laughs>
뭔 소리 하시는 거예요?
아니, 무무 집이 역시 홈리스 동지여서 그런지 약간 무무 집 폼이 장난이 아니더라.
근데 키라 온다고 치운 거거든요?
아, 진짜 치웠어요?
아, 아니 좀 그래도 클린했잖아요, 공기. 왜 말이 없어요? 왜 말이 없냐고!
아, 아니에요.
대답해!
그 사람마다 기준이 다를 수 있어가지고 무무씨 저는 이해합니다. 아니, 근데 그, <laughs> 그 크림 묻어있는 거 얘기해도 돼요?
네. 아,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얘기하지 마요.
아, 예, 제가, 아, 이건 제가, 제가 얘기할게요.
아, 맴, 아니요. 매 맞기 전에 본인이 얘기하려고 그런다.
아니요, 제가, 아니요. 아, 제가 얘기할게요. 제가 티라미수를 먹고 안 치웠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 책상에 <laughs> 크림이랑 약간 좀 범벅돼 있었거든요. 아니, 책상에 매겨준 게 아니라 지금 떨어졌어요.
아, 책상 배고플까봐.
아, 책상 조금 더러졌어요.
아.
근데 그게 남아있더라고, 안 보이던 거지. 근데 그걸 또 어떻게 찾았어. 그래가지고.
아니, <laughs> 그 무무씨 찾은 게 아니라 그냥 들어가자마자 보였어요. 근데 이제 무무가 문이 고장났는데 키라는 그게 계속 신경이 쓰이는 거야. 그래서 무무한테 혹시 물티슈 없냐고 해가지고 이제 닦으려 했거든.
킹?
혹시 반려바 선생은 없겠죠?
없어요. 바퀴벌레 있으면은 키라한테 바로 던질게요.
아!
제시 맞습니다. <laughs> 얘기가 좀 돌고 돌았는데 단가 얼마인가요? 어?
아, 얘기가 또 돌고 도네요. 아, 아, 뭔 단가야. 아, 아, 오늘 돈을 다 될까요?
아, 아, 니 돈인데요?
아, 무무씨.
아니 뭐 다 드세요.
아, 무무씨 저녁 뭐 드셨어요?
아니 닫아요. 아니 다. <laughs> 어렵지?
<laughs> 아니 그래가지고 무무 책상을 닦았는데 그 크림이 딱딱하게 굳은 거야.
네. <laughs> 시끄러.
그래가지고 <laughs>
이제 그만 말해. 그만 말해.
알겠어.
그만 말해. 그래가지고 이제 나가려고 했거든요. 야, 뭐 먹을래? 야, 양꼬치고? 했는데 안 열려.
문이 응.
조졌다.
아니 배터리도 있는데 안 열려가지고 진짜 당황스러웠다니까요.
도어락을 딸깍 하고 여는데 아예 안 열리는 거야. 그래서 그게 생각이 나버린 거야. 키라가 문을 세게 안 닫아서 제가 진짜 세게 닫았거든요, 문을. 진짜 팡 하고 닫았거든.
어. 아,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 그게 문제인가?
어.
내가, 내가 문제인가 싶어가지고, 나 무문에 도어라고 물어줘야 되나? 어떡하지? 나 돈 없는데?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건 아닌 것 같아, 무무가.
어.
어, 근데 실제로도 아니었어.
어, 아니었어.
어, 아니, 근데 웃긴 게요. 집주인분한테 이제 전화를 했는데, 집주인분이 이사를 가셨대.
어, 그러니까 나도 몰랐던 사실이었는데.
<laughs> 그래가지고 도움을 줄 수 없대.
어.
그래서 어 어떡하죠? 근데 저 이웃 주민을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도움을 요청할 곳이 없는데 어떡하죠?
<laughs>
이러니까 아유 그러면 그 근처에 철물점에 전화 한번 해보세요. 이래가지고 이제 철물점에 전화를 합니다.
가장 가까운 철물점으로 전화해가지고 아저씨 살려주세요 <laughs> 이랬는데 아저씨가 퇴근을 하셨었는데 가게에 나오셔가지고 그 열쇠 아저씨 번호를 찾아서 불러주신 거야.
맞아. 그러니까 열쇠 기사님이 따로 있었어. 근데 우리가 처음에 상황 설명을 했는데 이제 철물점 주인 아저씨가 이제 전화 받고 아 당연히 영업 끝났죠 이랬는데 어 근데 저희가 지금 집에 갇혀가지고요 못 나가는 상황인데 어떡하죠?
어.
이러니까 사다리 타고 내려가면 되지 않아요? 이래서 저희 사다리가 없어요. 그러면 집주인한테 밖에서 열어달라 그래요. 집주인분이 <laughs> 에, 나가셨대요.
<laughs> 다 없어.
이사 가셨대요. 이러면 어휴 어떡해요.
맞아.
어.
그래가지고 열쇠 아저씨를 또 연락을 주셔가지고 그 열쇠 아저씨한테 또
<laughs> 또 상황 설명을 했는데 그 아저씨도 똑같은 얘기했어. 배터리 문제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희 배터리 갈았는데요. 아니 그럼 뭐 문이 낀 거 아니에요? 뭐 밖에서 열어달라 그래요? 저희가요. 그 아는 주민이 없어가지고요.
아는 주민이 없어가지고 맞아. 그 설명을 거의 똑같이 두 번을 반복을 했거든?
어, 그래서 일단 한 시간 정도가 지났어. 한 시간 정도가 지났는데 진짜 웃긴 거 무무는 그때도 포기를 안 해.
<laughs>
아니 나는 고장이 나고 한 오 분 지나고 아 텄네 텄어. 그냥 그 올 때까지 기다려야겠다 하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 근데 무무가 아 아니야 이거는 멈출 수 없어 이러면서 계속 하는 거야.
맞아 맞아. 그 열쇠빵 아저씨랑 계속 얘기를 했는데 그 열쇠 아저씨가 아 그러면 아래 그거 손잡이도 확인해 봤어요? 이러는 거야. 아래 손잡이요? 문 여는 곳이 있네? 그 열쇠 넣는 곳 맞은편에 이제 딸깍하고 여는 거 있잖아. 그 부분이 돌아가 있던 거야. 그냥 그 부분을 딸깍하고 열었거든? 그러니까 열려. <laughs>
아니.
아니 나 진짜 이게 아직도 아직도 나는 미스테리야.
아니. 근데 무무야, 그 혹시 <laughs> 화내지 않는다고 약속해줄 수 있어?
어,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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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하기 전에 선서해주세요.
야, 잠깐만, 아니야. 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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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말해 말해. 아니 뭐 아니 아니 선, 아 선서.
선서! 나는 아니 <laughs> 너는 말고 나는
너는 <laughs> 어 그래 너는
세, 세이로쿠 키라한테
어 세이로쿠 키라한테
화를 내지 않겠습니다. 화를 내지 않겠습니다. 오케이! 선서 완료! 아니, 그 처음에 키라가 들어왔을 때 꽝 닫기 전에 내가 이게 뭔가 문이 잘 안 닫혀서 삐삐삐삐 소리가 들려서 문을 잠궜었던 것 같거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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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아씨 너였냐?
근데 아니 근데 잠깐만 들어봐. 근데 그래가지고 무무가 문을 쾅 닫았어.
어.
그리고 처음에 이제 그 고장 났잖아. 철컥철컥철컥 했잖아.
어.
그래서 내가 분명히 그것도 위로 돌리고 아래로 돌리고 위로 돌리고 아래로 돌렸거든?
어.
근데 그때는 또 안 열렸어. 헐, 나 그래가지고 사실 아까 무무랑 둘이서 얘기할 때 이걸 얘기하면 무무가 화낼 것 같아가지고. 근데 이게 키라
아니 지금 얘기하는 이유가 뭐세요? 아니 그대로 미스테리로 미스테리로 갈 수 있었는데 무슨 뭐 양심 고백 막 그런 거예요?
아, 아니. 아, 아, 에, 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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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래가지고, 그, 그랬답니다.
고해성사? 아이 뭐 고해성사 하고 싶으면 말씀하시지. 칸막이라도 그때도 있었을 텐데. <laughs> 네.
<laughs> 아니, 뭔가 얘기를 해야 되는데.
아.